반갑습니다. 차트 분석하는 여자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마스크네트워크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모두 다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오늘 매매 전략과 함께 수익 내드리려고 선물 보따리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시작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선물이 필요 없고 매매 전략만 확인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킵하셔서 분석부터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선물 보따리 준비해왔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시작하면서 시원하게 첫 번째 선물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요즘 수익 내기가 여간 쉽지가 않은 장인데요. 평소 수익 내기 힘드셨던 분들은 앞으로 수익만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매 비법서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수년간 코인 전문가로 활동을 하면서 터득한 노하우와 코인 시장에 공개되어 있는 매매 기법들을 총망라해서 매매 비법서를 집필을 했습니다. 수많은 자료들을 보기 쉽고 알기 쉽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보콘 기법이라고 보이시죠? 이 매매 비법서 얼마나 좋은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지 잠시 살펴보면요. 누구나 쉽고 간편한 차트 분석으로 코인, 주식, 해외 선물 등 어떤 형태의 차트 분석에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딩뷰의 차트 기능을 백사십 퍼센트 활용하여 쉽고 차트의 등락에 상관없이 자유자재로 매매하고 보조 지표에 얽매이지 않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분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높은 승률을 얻을 수 있는 작전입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의 솔루션이 될 것이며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게 합니다. 딱 두 가지만 알고 구독자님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딱 선 두 줄만 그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 선 같은 경우에서는 자동으로 피보나치 지지 저항 라인이 뜨게 됩니다. 세팅해 놓은 값에 의해서 어디서 조정을 받고 어디서 상승을 하는지 눌림목 구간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어떻게 차트를 세팅해야지 이 눌림목과 매도 포인트가 나오는지 설정 방법 세세하게 정리해 놓았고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 매매 비법서에 있는 설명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세팅하는 게 쉽다고 결과까지 가볍지는 않은 거 다들 아시죠? 예시를 들면 카바코인에 실제로 적용한 사례인데요. 지난 오월 삼일 이 매매 비법서에 나와 있는 대로 적용을 시켜서 작도를 진행했습니다. 오월 칠일 매수, 오월 구일 매도, 불과 이틀 만에 칠십오 점 육팔 퍼센트 상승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비법서대로 작도를 한 이후에 그린존 체크하고 매수, 보라존 체크하고 수익 실현을 하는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 공유 클라우드 아시죠? 공유 클라우드라 누구나 쉽게 링크만 누르면 매매 비법서 다운로드 가능하게 해놓았는데요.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매매 비법서 계속해서 많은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영상에 공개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는 영상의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바로 공개를 해드렸는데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산발적으로 요청을 주시다가 보니까 다른 메일들에 묻혀서 제가 확인이 늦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게다가 많은 분들이 링크로 몰리다가 보니까 접속이 폭주해서 다운로드를 받지 못하는 분들도 생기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정말로 필요로 하시는 분들만 제가 이 매매 비법서 받아가실 수 있도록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 보내드릴 수가 있어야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호로 코인 비법서, 코인 비법서라고 단 다섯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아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단 십 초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수익 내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으셔서 수익 왕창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선물 보따리 남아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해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코인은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최근에 거래량 증가를 보이면서 주가가 급등을 보였었는데요. 곧바로 아쉽게도 주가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승폭을 대부분 다 반납하는 모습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이 장대 양봉과 함께 역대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었다는 것에 반드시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곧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어마무시하게 돈이 들어왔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자금은 쉽게 빠져나가지 않고요. 오히려 주가 상승에 대한 원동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해드리는 게 바닥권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은 반드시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로 합니다. 단기 조정을 받으면서 많은 분들 힘들게 하고는 있지만 여기서 끝나느냐? 그게 아니죠. 네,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 백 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현재 주가 흐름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큰 음봉 흐름과 함께 하향 돌파하였지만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피보나치 확장 레벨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면요. 고점 부근 도달하고 현재 파란 색깔 구간에서 지지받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피보나치 아시죠? 이곳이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 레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유효한 지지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단기간 수익 볼 수 있는 반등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이렇게 저점에 진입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지만 이미 이 고점 부근에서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많이 힘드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현재 백 일선 저항대를 돌파하고 우상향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 실망하기는 이릅니다.
특히 단기 급등의 매수세가 아주 중요한 흐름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 나오는 급격한 매수세 유입과 단기 고점들은 아직 종목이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심장 박동처럼 펌핑이 들어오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현재 점차 알트코인 전체에 순환매가 돌면서 순환 펌핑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마스크 네트워크도 이 순환 펌핑에 단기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복구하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시고 우왕좌왕 하실 텐데요. 손실 보고 있는 종목으로 물타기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알트코인 내에서 순환 펌핑 돌고 있는 종목들을 잘 잡아서 다른 종목으로 손실을 복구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요즘 나스닥 시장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현재 부채 한도 이슈 때문에 약간은 혼조세로 시장이 계속해서 마감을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유월 일일이면 부채 한도 이슈 완벽하게 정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주말 황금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목요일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현재 종목 안에서는 멘탈 잡고 단 한 주도 흘리지 않는 것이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 관망을 해야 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인데요. 자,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여러분들 그것은 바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에 있어서 기준을 세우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런데 코인 시장은 주식과는 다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끊임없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고 있지만 매 시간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차트가 바뀌고 코인 시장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영상에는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듭니다. 실제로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수익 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유월 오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월달 마스크네트워크 추천드렸고 육십팔 점 팔삼 퍼센트 수익, 사월 아비트럼 십구 점 팔오 퍼센트 수익, 오월 밀크 삼십구 점 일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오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밀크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제 비법서에 나와 있는 기법 그대로 나와 있는 지지 저항 알려드린 거고요. 사백십칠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주요 저항선부터 최종 저항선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께 안내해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지지 저항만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더욱 더 좋습니다. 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삼백 분만 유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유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사삼칠 사육오사 번호로 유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참 답답한 점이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뒤늦게 연락을 주신다라는 거죠. 영상 보고 문자하는 걸 깜빡했어요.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를 찾아보는데 결국에는 수익을 내기 위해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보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히 대응만 하면 본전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핵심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수익 실현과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매수가 매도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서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데 급등하고 있다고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고 세력들 언론 플레이에 당해서 물량 떠넘기기 당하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무 자리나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확실히 하셔서 제가 드리는 자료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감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이었습니다.